안녕하세요, 약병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전투 분석 이 녀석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선 전투 분석 걱정하셨던 분들 많을 거예요. 각종 이유가 있겠지만 크게 생각나는 것 뽑으면 고로시 문화라고 하죠. 너 스코 아니냐, 전분 까라 이런 거랑 빨간 약, 본인이 너무 못해서 접어버릴 거다랑 딜딸충 생긴다가 가장 크게 나왔던 목소리 같아요. 하지만 걱정하시지 않아도 되는 게 고로시 문화는 정착될 일이 없습니다. 딜미터기라면 모를까 전투 분석은 본인한테만 보이기 때문에 레이드가 무난하게 끝난다면 그런 일이 생길 일도 없어요. 전투 분석이 있는 게임, 정확히는 딜미터기는 없는데 전투 분석만 있는 게임들의 선례가 있는데 전투 분석 까라고 하는 사람을 정신병자 취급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파티를 깨고 다른 파티랑 가지 그 사람 붙들고 욕하고 시간 낭비할 이유가 없어요. 그나마 try 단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이때는 전투 분석을 다같이 볼 일이 생길 수 있는데 이건 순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진도에 안 맞는 사람이 걸러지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그리고 내쫓아도 현저하게 성적이 떨어지는 사람을 내쫓지 차이가 심하게 나지도 않는데 꼴등이라고 추방하거나 그런 일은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없습니다. 뭐 문제 반드시 생긴다 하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이 세상 어떤 일이든 뭔가 이상한 일 한 번씩은 사례가 나와요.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 막겠다고 생기는 더 많은 문제를 냅둘 수도 없는 일이고요. 다음은 빨간 약. 이거는 사실 원래부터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본인이 못하면 노력을 해야지 접는 건 게임을 즐기는 방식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즐기려는 사람이 일 인분이라도 아니 그 이상이라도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어 하지 버스나 타야겠다는 건 이미 게임을 즐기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이거 걱정하는 분들은 사실 대부분 그렇게 못하지도 않아요. 평균 이상은 하십니다. 그래도 이번에 전투 분석 나오면서 걱정했던 사람들도 재밌게 활용하는 것 같아서 이건 참 다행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딜딸충 문제는 사실 있을만 해요. 그런데 잘하는 사람은 기믹도 하면서 잘하지 딜딸충 수준에서 머무르는 사람이라면 사실 그냥 전투 분석도 낮게 나옵니다. 이제 넘어와서 이거 어떻게 써야 하는데에 대해서 이야기해봅시다. 우선 제가 딜러도 키우고 서포터 키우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딜러만 다뤄볼 거예요. 이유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서포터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딜러부터 보면 제 본캐인 창술사로 준비를 해봤어요. 보시면 뭐 다 뜹니다. 종합정보, 공격정보, 지원정보, 타임라인 이렇게 있는데 하나씩 천천히 보면 치명타나 백 어택 적중률 같은 당연한 것부터 시작해서 시너지나 배템 얼마나 썼는지, 저가 잘 쳤는지, 얼마나 두들겨 맞았는지 다 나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연가신공이라는 것이 있어요. 여기 칸은 클래스마다 다릅니다. 다른 클래스 같은 경우 브레이커는 아덴을 얼마나 썼는지, 소울이터는 사신화를 얼마나 썼는지 등등 클래스 관련한 걸로 보여줍니다. 없는 클래스도 있긴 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뭘 중점적으로 봐야 하느냐를 꼽으면 피해량이랑 초당 피해량, 디피에스죠. 그리고 시너지 유효율, 백헤드 적중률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시너지는 유효율도 있고 가동률도 있는데 가동률은 레이드 시간 동안 얼마나 시너지를 넣었나 보여주는 거고, 유효율은 사람들이 딜하는 동안 그 시너지가 얼마나 들어가 있었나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동률보단 유효율을 보시면 됩니다. 연가신공칸은 아까 말했듯 있는 클래스도 있고 없는 클래스도 있는데 전투 분석 깊게 분석하실 분들은 알아서 해석하실 것 같으니 넘어가면 종합정보칸은 끝입니다. 공격정보칸은 직관적이에요. 어떤 스킬이 어떻게 써졌고 딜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이걸로 spec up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정할 수도 있겠죠. 지원정보는 서포터 관련 정보라서 넘어가면 타임라인, 이거는 레이드 시간 동안 어떤 스킬을 언제 썼고 어떤 배템을 썼는지 등등 다 나옵니다. 이거를 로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흰색은 피해량, 주황색은 초당 피해량이라고 써져 있고 초당 피해량 부분이 초반에 펄쩍 뛰죠. 이건 레이드 시작하자마자 서포 버프 올라오잖아요. 이때는 딜러들도 다 딜 넣을 준비가 되어 있고 레이드 시작은 영 디피에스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잠깐 크게 뛰는 거예요. 와, 그럼 딜러 전문 다 봤다 는 아니고요. 이걸 해석을 할 줄 알아야죠. 대충 설명만 쭉 한 이유는 단편적으로만 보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창술사 치적 육십사 퍼센트 킥킥, 백 어택 칠십삼 퍼센트 킥킥 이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창술은 문가를 씁니다. 그래서 치적을 백이십 퍼센트쯤까지 맞춰요. 그런데 치적이 어떻게 육십이 퍼센트냐면 주력기 기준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공격정보에서 봅니다. 피해량 지분이 높은 순서대로 보여주니까 위에서부터 치적이 잘 떴나 안 떴나를 보면 되겠죠. 백 어택도 주력기만 잘 박았으면 되니까 여기서 백 어택 적중률을 보시면 돼요. 결론적으로 치명타랑 백 어택 적중률은 공격정보에서 봐라. 그리고 의외로 중요하게 볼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사용 횟수, 이 녀석이에요. 어찌 보면 공격정보에서 가장 중요한 수치인데 백 어택 백 퍼센트 다섯 번보다 백 어택 오십 퍼센트 여섯 번이 더 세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써야 할 때가 있는데 본인이 잘했는지 알고 싶으면 사용 횟수가 레이드 시간 나누기 스킬 쿨 타임에 가깝게 나오면서 백헤드 적중률도 최대한 높게 나오시면 됩니다. 다시 종합정보로 돌아가서 피해량이랑 초당 피해량, 이건 계속 봐주는 게 좋아요. 보스 피통 나누기 피해량 하면 본인이 투사인지 잔열인지 강투인지 가늠할 수 있고 디피에스는 기록 저장해 두시면 같은 레이드는 지난번이랑 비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지난주에 비해 잘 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지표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까 타임라인에 그래프 떴었죠. 이걸로 전체적인 디피에스 그래프 흐름을 봤을 때 갑자기 낮은 구간이 생긴다면 본인이 못했던 구간이구나 하고 찾아내면 되는 겁니다. 다시 또 종합정보로 넘어가서 시너지 유효율, 이거는 무조건 그렇게 보면 안 되긴 하는데 대충 구십오 퍼센트 넘기셨으면 할 만큼은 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그렇게 보면 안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어요. 시너지를 붙일 필요가 없는 몹이 나오는 패턴이 있다거나 시너지는 못 넣겠는데 주력기 하나는 들어가는 시간, 이땐 시너지 넣는 거보다 주력기 넣는 게 팀에 백만 배는 도움되니까 본인 판단 하에 잘 합리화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정리해보면 백헤드, 치명타는 공격정보에서 본다. 그런데 여기서 스킬 횟수를 반드시 확인한다. 그리고 딜지분 확인하고 싶으면 보스 피통 나누기 피해량 한다. 레이드 런타임 확인해서 레이드 시간 나누기 스킬 쿨 타임으로 본인 숙련도 확인하면 된다. 시너지 가동률은 구십오 퍼센트 정도면 충분하다. 그리고 타임라인으로 피드백. 이렇게 되겠네요. 마무리하면서 전투 분석이 실력 향상 수단이 되는 건 맞는데 이게 나와서 좋은 게 따로 또 있어요. 커뮤니티에 본인 전투 분석 올리시는 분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런 분들이랑 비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사실 그냥 좋은 방법도 아니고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니 전투 분석 다들 즐겁게 쓰시면 좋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